무슨 일 하고 계세요?
백수? 난 아직도 배가 고픕니다. 일 인당 우리 구독자분들이 원 플러스 원만 하면 팔만 명 되는 거야.
<laughs> 엄브라 그 저기 뭐야.
아, 홈쇼핑하고 친하면 꿀팁이 돼요.
<laughs>
장인, 장모님 안녕하십니까?
어? 태국에 나왔는가? 내가 언제 사투리 썼니?
냄새?
응, 어, 그럼 향기 좋아.
자, 오늘은 우리가 구독자 사만 명이 되었잖아. 그래서 그거 기념해서 큐앤에이를 받아서 질문들을 편하게 대답을 해주면 돼. 우리 파파도 술을 일일 일병 하시는데 금주하는 비법도 알려주세요.
비법 없어.
왜냐면 금주를 안 했기 때문이지.
그치, 그치.
그치?
건우 동생 입양 계획 있나요?
어떡할까? 아니, 나는 너희들이 그냥 고, 고양이로 한 마리 해보자, 한번.
고양이?
고양이 한번 해봐. 데리고 와봐.
건우를 임시보호하시는 건가요?
아, 입양했어, 작년에.
아니, 아니요. 우리 입양했잖아, 입양 작년에.
현재 아버님은 무슨 일 하고 계세요?
백수?
<laughs> 너무 당당하게 백수.
왜?
건우 집에서 건우의 서열은?
내가 봤을 땐 넘버원.
<laughs>
완전 넘버원이야.
아, 왜 그러냐면은, 건우한테 누군가 잘못했다 그러면 온 가족이 지탄을 받잖아.
어, 아, 그렇지.
어, 맞아, 맞아.
강아지랑 같이 여행 갈 때 미리 알아두어야 할 건우파파네만의 꿀팁이 있을까요?
놀러 갈 때 강아지를 데려갈 수 있냐, 없냐, 그거 꼭 확인하던데.
드론 촬영을 자주 하시는데 어떤 계기로 배우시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아니, 뭐, 계기가 없는데?
어, 그냥 제가 사, 그냥 사실 내가 갖고 싶어서 샀는데 그게 이제 아빠도 관심을 많이 보였지.
그치, 그치, 그치.
아빠님, 유튜브 사만 명, 인스타 이천 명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난 아직도 배가 고픕니다.
뭐가, 뭐가 배가 고파?
<laughs> 구독자의 배가 고프십니까?
아니, 남들은 뭐 몇십만 명씩 하고 막 되던데, 일 인당 우리 구독자분들이 원 플러스 원만 하면 팔만 명 되는 거야.
인스타에 배가 고프십니까? 네. <laughs> 원 플러스 원, 원 플러스 원.
원 플러스 원 팔만 명, 한 십만 명 정도는 돼야 제가 좀 뭐 감흥이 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원 플러스 원 행사 파이팅.
원 플러스 원 행사.
양육 환경이 궁금해요. 뭐랄까, 따님들 키우셨을 때 에피소드 같은 거요. 제일 힘들었을 때, 제일 기뻤을 때 이런 이야기들 들어보고 싶어요.
기억나는 게 딱 하나, 동방신기 사건. 네 언니가 그때 중학교 때지? 어, 뭐 열두 시가 돼도 안 와. 네 엄마한테 어디 갔냐? 그랬더니 친구 집에 공부하고 있대. 그래서, 그래서 친구 집에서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은 열두 시가 넘어가면은 민폐니까 빨리 오라 해라. 안 와. 나 이제 물어봤지. 아, 얼른 오라 그러니까 왜 안 오라 그래? 그랬더니 그때 이제 이실 짚고 오는 거야. 동방신기 공연 갔다고. 그래. 나 이제 화가 엄청난 거야. 쉽게 말하면 나한테 거짓말 했다는 게 난 기가 기분이 나쁜 거야.
음.
그래서 씩씩씩 대고 있다가 네 언니 오니까는 그냥 집 나가라고 그랬어. 그냥 나가라 했더니 이제 나갔어. 그래서 불 다 끄고 자자 하고 자는데 속없이 네 엄마도 옆에서 자. 그래서 내가 어이 자느라 좋은데 나가보세요. 얘가 나는 이제 옛날에 우리 생각하고 집 나가라고 이제 아파트 현관 밖에서 쪼그리고 앉아서 불쌍한 표정 짓고 이겠거니 하고 얼른 데리고 오라고 속으로.
어.
그래서 그랬더니 데리고 오기는 했더라. 못 오겠던가 그랬더니 경비한테 만 원 꾸고 있더래. 아빠도 경비 아저씨한테 만 원, 만 원을 꾸고 있더래. 그 만 원 뭐 하려고 그랬대? 찜질방 가려고 꾸고 있었대. 그 말 듣고 아이고 <laughs>
똑똑하네.
그때 동방신기 완전 빠져 있을 때다.
아이고 누구야.
맞아.
완전.
그 중요한 것은 그 다음 동방신기 공연할 때는 아빠가 끊어준, 끊어줬을까?
어, 멋있다.
표를? 그냥 거짓말하면 안 돼, 아빠한테는.
아, 너무 웃기다.
그게 양육 환경이에요. 그게
근데 나는 진짜 될성부른 똥개피였네.
<laughs> 될성부른.
돈, 돈 빌릴 줄 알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 양육 환경이 바뀌었어.
어떡해?
표 끊어주는 걸로.
<laughs> 하고 싶은 건 하게 해자.
어.
누나 남친 여부 궁금합니다.
지금 현재?
어.
현재 남친이 없잖아. 전국에 떠들어야 돼야 되나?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아버님한테 여쭤봐 주세요. 어떤 사윗감을 원하는지.
아빠 그냥 해병대야.
일단 해, 해병 나오면 끝.
<laughs> 다정다감한 사람.
의견. 다정다감한 사람.
나?
음, 아주 일 번이야.
첫째, 술을 좀 먹을 줄 알아야 된다.
<laughs>
둘째,
왜?
엄마하고 아빠하고 반대인 사람 하면 돼.
골프를 좀 쳐야 된다.
골프?
아니, 아빠 사위를 고르는 게 아니야?
아빠 친구 고르는 것 같아,
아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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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는.
아빠 친구를 거르는 것 같아.
남자친구가 아니야.
아니, 내가 제일 아쉬웠던 게 내 아빠의 결혼 생활하고 하면서 쉽게 말하면은 어른들, 이제 아빠 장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들 너무 어렵기 때문에 같이 좀 아, 딸들하고 그래 친하듯이 사이랑도 같이 놀고 해야지.
어. 어. 응.
난 그런 측면이지.
응.
같이 좀 나랑 놀아줄 수 있는 사람.
응.
그게 뭐야? 놀이친구 구한 거 아니야? 아빠 놀이친구?
건우 아버지 드립은 어디서 배워오시는 건지.
이런 걸 또 배우는 거야?
드립이 뭔지 알아?
<laughs> 타고난 거야?
아니, 이건 기본이지.
배우는 거야, 딱.
기본이야. 기본이라고 합니다.
음.
아버지 어떤 일을 하셨었나요?
여보, 당신은 나를 아무리 무시해도 남들 한 번도 들어가기 힘든 대기업체로 난 두 번이나 들어간 사람이야. 대한민국에.
인정.
어, 어. 안 돼, 못 가, 너는.
건우 내려, 아니야. 내리자, 내리자.
응.
못 가, 그거는 너.
건우 내리고 싶어?
안 돼, 못 가. 너는 오늘 <clears throat> 안 불편해.
아빠 불편해? 불편하네?
얼른, after you.
아유, 이뻐라.
건우는 털 빠짐이 심한 편인가요?
아니요.
그래도 빠져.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는 진짜 안 빠진 거야.
아, 이 정도는 안 빠진 거야?
어, 진짜 안 빠진 거야.
마커님이 장인 장모님 안녕하십니까?
어?
<laughs> 장인 장모님?
해병대 나왔는가?
건우 가족 외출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알아보시는지 한번 에피소드를 알려주세요.
가끔가다 한 번씩 있었어.
아니, 이쪽, 이 꼴짜기 동네에서도 그때 우리 밥 먹으러 갔을 때 거기 식당
건우 엉덩이.
알바생분이
따님이신 것 같은데 우리 지금도 이거 보고 계실지 몰라. 근데 아무튼 그 집 사장님도 알고, 알아보고 오늘 또 그 오늘 산책하는데 어떤 아주머니께서 건우 하잖아.
아니? 음, 알아보면 불편하신 건 없는지.
음.
불편할 건 없지 뭐.
백수가 과로사 한다는데 건우파파는 평소에 뭐 하시나요?
<laughs>
숨쉬기 운동.
거실에서 컴퓨터 하시는 모습이 자주 나오던데 컴퓨터로 뭐 하시는지요?
이것저것 인터넷 서핑도 하고 소설책도 읽고
하잖아, 아빠. 게임도 하고.
왜?
게임도 좀 하고.
그렇죠.
응.
건우파파네 가훈 같은 게 궁금해요. 그 집의 가장 중요한 가치.
나는 원래 너희들한테는 이야기 했는지 아닌지 몰라도 가화만사성이었거든 원래.
어, 알아.
나 때문에 화목이 안 됐는데 이제 은퇴하고 난 뒤에는 화목 해졌잖아. 이제는 우리 화목을 저해하는 사람이 누군지 지금 집중 탐구 중이야.
탐구 중이야?
<laughs>
나중에 결과가 나오면 말해줘.
음.
언제 나올 예정인데?
아, 곧 나와.
곧 나와.
어머니, 꿀피부 비법 알려주세요.
엄마는 그래 진짜 예전에는 안 좋았지. 예전에 안 좋았는데 정성이지. 엄마 좀 정성 들인 편이잖아.
좀 구체적으로, 어, 아빠 왜 그러세요?
피부에만큼은. 응.
아, 내가 이야기 좀, 팁 좀 주고 싶었어.
팁 줘봐.
아, 홈쇼핑하고 친하면 꿀피부 돼요.
아니 그 저기 뭐야. <laughs> 어, 그 말이 정답이다, 세화야. 진짜 정답이다.
아니, 야, 홈쇼핑에서 뭐 이거 하는 것도 사고 저거 하는 것도 사고 마스크도 사고 뭐도 사고 뭐 <laughs> 사방천지에 뭐 있잖아.
응. <laughs> 어, 진짜. 미쳐.
아, 너무 웃겨.
어, 딱 홈쇼핑하고 친하면은 꿀피부 됩니다.
내가. 맞아요. 진짜. 예. 어, 진짜.
홈쇼핑하고 친하면은 꿀피부 됩니다.
예.
자, 다음. 건우 엄마랑 아빠랑 자주 싸우는지 궁금해요.
아, 우리도 뭐 부부니까 가끔 사소한 걸로 <laughs> 싸우지요.
왜 또 가끔 싸워. 이틀 걸러 한 번 싸우지.
<laughs>
건우 파파님은 왜 항상 거실에서 주무셔요?
거실이 넓고 좋잖아. 테레비가 가까이 있으니까.
아빠가 제일 좋아하시는 주종이 어떻게 되세요?
소주.
건우 어머니께 다시 한 번 더 그 노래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진짜 좋아해.
아, 그거 혜은이 노래로.
자, 한 소절 가자. 시, 둘, 시작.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너를 좋아해.
그러면 자네 해라는데
오, 엄마.
어, 그럼.
성가. 어메 촌스럽게.
아니, 저기 뭐야. 요거 하시잖아.
해야지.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안주, 삼겹살 빼고.
아빠는 일단은 밖에 나가서 여기서야 이제 고서 이렇게 갖다 놓고 이래 먹잖아. 밖에서는 고깃집에서 고기 구워 먹는 거 싫어해. 아, 언제 얘 소주 빨리빨리 먹어야 되는데 언제 구울 때까지 기다리냐고.
아,
그래서 일단은 완제품을 <laughs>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첫째. 예를 들면 족발이나 막 보쌈, 과메기.
아, 아, 아.
과메기, 과메기.
반대로 싫어하는 거 해물탕.
왜?
친구들하고 술 먹다 보면은 씨부리다 보면은 다 씨부리고 이제 뭐 먹으려고는 국물밖에 없어. 남들이 다 건져 먹어버리고.
맞아.
아빠가 말이 많아서.
아빠가, 어, 그리고 천천히 먹잖아.
그러니까 좀 씨부리다 보면은
<laughs> 천천히 먹고 말하니 마.
무엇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개인 단량, 군대에서는 그러거든. 개인 개인 앞으로 주는 거야. 공동으로 먹는 거 싫어. 왜?
응.
씨부리다 보면 없어져 버리거든.
음. 아버지 어머니 고향 궁금해요.
전라남도 나주.
건우 돌보실 때 가장 힘든 점과 좋은 점이 있으신지요?
건우로 인해서 진짜 가족이 어떻게 보면 이야기거리가 많아졌지.
그렇지.
힘든 점은 뭐든지 건우 위주로 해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뭐 외출을 하다가도 건우 때문에 바깥에서 이제 대소변을 적어야 되니까 당번을 무조건 정해야 되고, 어, 실외배변이니까.
어, 맞아. 음. 파파님, 힘든 일 있을 때 극복하는 방법.
아무리 힘들어도 이게 죽음보다 더한 더 이 고통스러울까?
그거.
And 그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마지막 대사 있잖아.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떠오르겠지. 그러니까 뭐 그냥 이것도 지나가는 건데 뭐 이 고민해.
어.
그냥 음, 되는 거지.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거에 대한 답은 그 전 영상 쭉 돌려보면 있어.
어, 맞아요. 내가 걸어놓을게요.
음.
어떻게 하면 건우 아버님처럼 미인과 결혼할 수 있나요?
<laughs> 아우, 배야.
십 년 동안 질질질 짜면서 쫓아다니면 됩니다. 헤어지자게도 제발 가서 헤어지지 말자라고 이야기하고, 군대 가면은 이틀에 한 번씩 편지를 써서 평화 뭐 하면서 막 그런 편지 쓰고 막 그러면 됩니다.
태몽 뭐였을까요?
뭔 태몽?
우리의 태몽.
형은 할머니가 꾸셨어. 어.
나는, 아니 나는 태몽 꿨어.
뭐?
용이 저, 저기
그 지어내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laughs> 방금 지었다.
네 언니 태어나기 전에는 동해안에서 나 아빠 피서 갔는데 커다란 용이 아빠 가슴으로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너 태어날 때는 이상하게 황금색 있잖아.
지어내는 것 같아. <laughs> 지어내는 거.
황금색 별이 아빠 가슴으로 쏙 들어.
어, 언제나 화목하고 건우파파도 어릴 적에 할아버님께서 유쾌하시고 화목한 가정이셨는지 궁금합니다.
어우, no. 아빠 친구들이 아빠 집에 놀러 많이 왔거든.
어.
근데 놀러 오기 전에 꼭 네 아빠한테 친구들이 네 아버지 있냐? 물어봐. 있다 그러면 절대 안 와.
무서워서?
아니 오기만 하면은 앞, 네 할아버지 앞에서 단체로 전부 다 무릎 딱 꿇고 두 시간 세 시간씩 설교를 들어야 돼.
설교. 설교들을.
건우파파님 서울말 쓰기 가능한가요?
내가, 내가 언제 사투리 썼니?
서울.
따님들하고 아버님이 이렇게 사이가 좋으신 이유, 양육 철학 같은 게 있으실까요?
양육 철학이 아니고 일단 내가 회사 그만두니까 사이가 좋아졌잖아.
응.
그러니까 얼른 방금 그분한테도 아버지한, 아버지한테 이야기해서 회사 그만두라 하게. 그분 친해져.
나이가 들어가면 <laughs> 마음이 여려지는 거지.
아, 마, 어, 그렇지.
어, 어.
아버님은 언제부터 그렇게 재밌으셨나요?
초등학교 때부터.
어, 어, 엄마 친구들이 진짜 재밌었대.
아, 그래?
웃겼고 이 과거에 어리, 어릴 때부터 그랬대.
어.
근데 엄마는 그거를 살면서 못 느꼈거든.
어.
근데 이렇게 유튜버 하면서 찍고 있지. 나중에 영상을 보면 웃기더라고. <laughs> 나도 나도 요즘에 새삼 느껴.
그, 내가 유머를 하면은 요걸 뭐 드립, 씨부림 뭘 하면은 난 내 일행 친구들한테 딱 한마디만 해.
응.
내 유머는 수준이 높, 높으니까 이게 좀 좋아야 웃긴다 하면서 씨부려. 그러면 안 웃겨도 웃어 애들이. 왜? 안 그러면 이게 낮은 거거든.
그렇지, 낮은 거니까. <laughs> 머리가 낮은 거니까.
그러니까 웃어야 돼.
아, 그게 비결이야.
어, 아니 내 유머는 수준이 좀 높아.
다 웃겠네, 무조건.
내가 무슨 말 했을 때 안, 안 웃으면은 걔는 머리가 좀 안 좋은 애야. 그러면 애들 내가 시, 한마디만 하고 웃어 막.
억지로 웃게 돼.
자, 마지막 한 말씀을 해주십시오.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원 플러스 원 사만 플러스 사만 이상.